이번 영상에서 방문할 음식점은 구리역 삼 번 출구에서 도보로 십오 분, 새마을금고, 구리시장 입구 버스 정류장에서 도보로 사 분 거리에 위치한 만이갈비 구리 수택점입니다. 자, 그럼 함께 들어가 볼까요? 가격은 성인 일 인당 만 오천 원에 여덟 살에서 십삼 세는 만 원에 삼십 개월에서 칠 세 유아는 오천 원에 이용 가능합니다. 화장실은 매장 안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오늘 돼지고기가 생각난다면 만이갈비를 한끼부탁해에서 검색하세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전국 무한리필 및 뷔페 한끼부탁해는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설치 가능합니다.